여배우의 어떻게 보면 트레이드 마크라고 얘기할 수 있는 glam eye 메이크업입니다. 언더 부분을 파우더 처리를 해주세요. 우선적으로는 아이라인부터 먼저 그려야 되겠죠? 그래서 똑같은 방법으로 점막을 먼저 메꿉니다. 먼저 팁 브러쉬를 이렇게 먼저 사용을 할게요. 중간 톤 있죠? 중간 톤을 이렇게 이, 삼 밀리미터 정도 두껍게 들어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위를 체크하고 그 위치를 다 칠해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과감하게 색깔을 입힌다 생각하시고요. 팁 브러쉬를 약간 세워서 언더 부분을 뒤쪽부터 시작해서 앞쪽으로 끌어당기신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은 포인트 브러쉬를 이용해서 진한 포인트 컬러, 그리고 아까 처음에 사용했던 중간 톤 한 번 정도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시고요. 끝쪽을 비벼서 약간 아이 홀을 같이 감싼다 생각하시고 끝쪽을 약간 돌려서 위로 블렌딩, 언더 부분을 같이 감싼다 생각하고 진한 컬러를 이용해서 같이 총알 브러쉬를 이용해서 블렌딩을 같이 눈을 떠봤을 때 이렇게 블렌딩을 같이 감싼다 생각하고 이렇게 비벼주세요. 넓은 브러쉬를 이용해서 그레이 컬러 중에서도 두 번째 밝은 컬러를 이용해서 눈두덩이 중간을 바른 다음에 발라서 비벼서 위쪽으로 끌어서 이렇게 눈두덩까지 같이 파우더를 한 부분을 깨끗하게 털어주면 눈매 부분이 좀 분위기 있죠? 앞쪽 부분부터 깔끔하게 쭉 발라주시고요. 언더 부분을 살짝 앞뒤 부분만 포인트 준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언더 부분도 뒤쪽하고 앞쪽만 포인트 있게 이렇게 메이크업 룩을 완성하시면 됩니다. 다양한 아이 메이크업도 셀프뷰티와 함께하세요.